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원댄스TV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으로 저희가 3주 만에 구독자 1000명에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요. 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더원댄스TV 되겠습니다.
저희가 현재 영상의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그만큼 하나하나 정성을 담아서 진심으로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 양해 좀 부탁드리고 앞으로는 더 많은 영상 업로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스페셜 왈츠 2라운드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스페셜 왈츠 2라운드 같이 풀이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double reverse spin over spin부터 running finish into PP까지 함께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영 영상 먼저 보시고 올게요. 그럼 남성 테크닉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double reverse spin은 첫 발부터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을 많이 써서 이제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여성과의 connection이 bouncing이 좀 심하게 일어나면서 back balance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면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첫 발에서 힘을 쓰시는 것보다는 첫 발은 그냥 정말 말 그대로 발만 딛는다는 느낌으로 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왼발의 롤링에 의해서 여자의 중심을 힐까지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먼저 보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자가 이제 힐까지 지나가고 나면 공간이 순간적으로 나의 공간이 빌 거예요. 그 빈 공간 쪽으로 발을 뻗어주시면서 이제, 자, 이때 발을 다 쓰시면 안 돼요. 오른발은 약간 relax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이제 바닥을 밀어내면서 두 번째 발에서 힘을 만들어서 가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첫 번째 발의 힘을 이렇게 많이 쓰는 게 아니고 첫 번째 발은 가볍게, 두 번째 발에서 힘을 사용해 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hesitation head rolling 들어갈 때 자, double reverse spin, overspin이 끝날 때가 되게 중요한데, 이때 여러분들 그 다음에 hesitation 할 때 이 회전하는 느낌을 표현을 하려면 이때부터 다 회전이 다 일어나시면, 다 마무리 지으시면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뒤로밖에 갈 수 없기 때문에 hesitation이 표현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좀 생각을 다음 스텝을 하셔서 이 왼발이 이제 내려가기 전부터 hesitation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바로 여러분들의 오른쪽 등을 미리 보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head rolling 들어갈게요. 자, 이 상태에서 먼저 센터에서부터 여성의 헤드를 롤링한다는 느낌을 주셔야 되는데, 일단 하체에서부터 1, 2, 3, 4, 5, 6 이 느낌을 주는 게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 상체 shape에 대해서 설명을 정확하게 드리자면 먼저 sway, 왼쪽으로 sway가 됩니다. 자, sway가 된 상태, 왼쪽 sway, 왼쪽 뒤로 로테이션, 그 다음에 오른쪽 shape로 바뀌면서 head change, 그 다음에 스트레칭까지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왼발을 pivot을 할 건데, 그때 체중을 바로 오른발에서 왼발로 바로 넘어가시거나 또는 상체 회전을 급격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고 왼발에서 한 번 더 바닥과 나의 몸무게를 연결해 주시는 거, 연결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왼발을 pivot 하는 느낌으로 상체를 돌리기보다는 왼발만 pivot하는 느낌으로 받아주시고 그대로 여자의 중심을 받아서 루돌프 론데를 들어갈 거예요. 자, 론데를 들어갈 때도 마찬가지. 상체를 먼저 회전하는 게 아니고 나의 중심을 먼저 오른발과 connecting을 먼저 시키는 게 우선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몸을 회전을 하는 것을 조금 절제해 주시고 왼발에서부터 오른발로 중심을 먼저 옮겨주세요. 자, 그 다음에 나의 무게가 오른발에 연결이 됐을 때 그때 여성한테 루돌프 론데라는 리드를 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루돌프 론데를 할 때 주의하실 점은 이때 상체를 돌리시면서 역으로 힘이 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그렇게 되면 이제 남성분들이 보통 이렇게 당기게 되겠죠. 자, 그렇게 하시지 말고, 자, 이런 natural 계열의 전진하면서 로테이션 일어날 때는 여러분들 나의 센터가 전진해서 드라이브로 같이 들어가는 힘이 굉장히 강한 상태에서 스텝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나의 척추가 볼 쪽으로 강하게 전진하는 느낌을 가지신 상태에서 로테이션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natural four-way를 갈 건데, 자, 마찬가지 오른발에서 왼발로 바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오른발에서 한 번 더 나의 무게를 바닥과 connecting 시켜요. 그 다음에 자, 오른발로 밀어내면서 왼발로 중심을 옮기게 되겠죠. 자, 그러면서 왼발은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지 말고 왼발은 예쁘게 포인트를 하시면서 잡아주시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맥없이 돌아가는 게 아니고 오른발의 포인트로 인해 잡아주신 상체에서 상체만 먼저 회전을 만들 겁니다. 오버하면 거의 이런 느낌으로, 거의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상체가 먼저 회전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발이 풀려서 놓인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기에서 플러스 sway는 우리가 right lunge를 하는 모양과 굉장히 흡사하게 왼쪽 PP 포지션에서 오른쪽으로 shape이 바뀌면서 상체 먼저 돌고 그 다음 그 상체 움직임에 따라서 풀리면서 오른발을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똑같아요. 아까 그 루돌프 론데를 들어가기 전에 natural pivot하고 똑같은 느낌으로 상체를 돌리지 말고 오른발 한 번 더 프레스, 왼발 pivot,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 ronde를 할 때 이제 중심을 옮기고 나서 회전을 했죠. 이 running finish into PP를 할 때도 마찬가지 중심이 먼저 올라가고 그 다음에 PP로 만들어 주시면 마무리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성 테크닉 설명하겠습니다. 우선은 double reverse spin, over spin을 하셨을 때 여성분들이 첫 번째 놓는 발의 위치는 백이 아니라 오른발이 오른쪽 팔꿈치 쪽으로 대각선 쪽으로 발을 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중요한 거는 발을 그렇게 놓고 나시면은 나의 센터와 나의 머리는 오른발 위로 100% 올라가셔야 됩니다. 그걸 유지하시면서 double reverse spin, over spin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Double reverse spin, over spin. 자, 그 다음에는 중요한 hesitation에서는 오른발을 일단은 우선 바닥에 중심을 내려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 hesitation 하실 때는 왼쪽 힙이 계속 상승하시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head roll은 남자의 왼쪽 어깨에서 오른쪽 어깨 선 라인까지 스트레칭을 계속 유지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 다음 루돌프 론데 하셨을 때 처음에 오른발 전진이에요. 오른발 전진을 하시고 나셔서 왼발 pivot, 그 다음 론데. 자, 이때 중요한 거는 여성분들이 머리가 멈추면 안 되고요. 머리는 계속 남자의 오른쪽 손바닥 끝까지 스트레칭을 계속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스텝. 자, 마찬가지. 여기서도 오른쪽 전진. 그 다음 1, 2, 3. 여기까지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파트에서는 natural 계열의 회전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에서 제가 보충 설명해 드릴 부분 몇 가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natural 계열의 회전을 만들 때 주의할 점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나아가고자 하는 그 방향으로 드라이브 액션이 수반된 상태에서 회전이 일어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내가 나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힘을 보내지 못하고 역으로 힘이 새서 오른쪽 뒤쪽으로 빠지는 힘이 더 강하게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오른쪽 홀더를, 여성분들도 마찬가지겠죠. 오른쪽 홀더를 더 당기게 되면서 찌그러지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 연습 방법은 일단은 회전을 먼저 걸지 마시고 체중을 먼저 옮겨주시는 거예요. 체중을 먼저 옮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상체를 돌리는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여러분들의 척추를 완전히 앞쪽까지 보내주시는 거예요. 완전히 앞쪽까지. 그 느낌을 수반한 상태에서 회전을 걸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체중 이동, 그 다음에 한 번 더 포워드 하면서 몸이 회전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 방법으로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natural 계열의 전진을 연습하시는데 도움이 안 되실 겁니다. 연습 많이 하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려요.